여러분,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? 행복은 무엇을 타고 올까? 행복은 누가 주는 것일까? 많은 사람들은 행복에 대해서 바라고 있고 또 다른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기도 하죠. 마가렛 리 런백은 행복을 이렇게 말합니다. 행복은 종착역에 도착했을 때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여행 중에 발견되는 것이다. 좋은 말이네요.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좋은 메시지 속에 가르침을 받는데 오늘 마가렛 리 런백의 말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어렵고 힘든 그 과정 그 자체가 지나고 보면은 행복이다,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. 그래서 과정을 즐기자. 어떤 일의 시작은 재미가 있어야 되겠고, 과정은 즐거워야 하겠고, 결과는 보람이 있어야 하겠죠. 바로 이 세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룰 때 행복이 아닐까요? 여러분, 행복하십시오. 상황의 마술사 코핑 헬프 여순모였습니다.